한때 강인은 슈퍼주니어의 멤버로서 한국 연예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스타 중 한 명이었다. 강한 외모와 카리스마 넘치는 성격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고 슈퍼주니어가 한류 열풍의 중심에서 활동할 때 그의 인기는 정점을 찍었다. 하지만 반복된 음주운전과 폭력 사건으로 강인의 이미지는 완전히 무너졌고 그의 경력은 결국 돌이킬 수 없는 파국으로 치닫게 되었다. 이천오 년 슈퍼주니어의 일원으로 데뷔한 강인은 곧바로 주목받는 아이돌로 자리 잡았다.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특유의 유머와 친근한 모습 덕분에 그는 팀 내에서도 독보적인 캐릭터로 사랑받았고 여러 드라마와 광고에도 출연하며 다방면으로 활약했다. 슈퍼주니어는 한국을 넘어 아시아 전역에서 큰 인기를 끌며 한류 열풍의 선두주자로 떠올랐다. 강인 역시 그룹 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으며 그는 팬들에게 강인이라는 이름 그대로 강하고 믿음직한 이미지로 자리 잡았다. 그러나 그의 화려한 경력은 이천구 년에 발생한 첫 번째 사건으로 큰 타격을 입었다. 이천구 년 구월 강인은 서울의 한 술집에서 폭행 사건에 휘말렸다. 그는 당시 싸움을 말리려 했다고 주장했으나 폭행에 연루된 사실만으로도 그의 이미지에 큰 흠집이 생겼다. 이 사건이 수습되기도 전에 불과 한 달 후인 이천구 년 시월 강인은 음주 운전 중 교통사고를 일으켰고 사고 현장에서 도주하는 사건을 벌였다. 이후 자진 출두하여 조사를 받았지만 음주운전과 뺑소니는 대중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고 강인의 이미지에 치명타를 입혔다. 강인은 첫 번째 음주운전 사건 이후 모든 활동을 중단하고 이천십 년 군 입대를 선택했다. 군복무를 통해 자숙의 시간을 가지며 다시 한번 연예계에 복귀할 기회를 엿봤다. 이천십이 년 제대 후 그는 슈퍼주니어의 멤버로 다시 활동을 재개했고 팬들은 그가 재개할 수 있을 것이라 기대했다. 하지만 그의 복귀는 오래가지 않았다. 이천십육 년 강인은 또다시 음주운전 사고를 일으켰다. 이 사건은 그의 두 번째 음주운전 사고였으며 이번에도 술에 취한 상태에서 운전하다가 가로등을 들이받았다. 이로 인해 그는 모든 방송과 슈퍼주니어 활동에서 빠졌고 팬들과 대중은 그의 반복된 실수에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다. 두 번의 음주운전 사고는 그가 더 이상 대중의 신뢰를 회복하기 어렵게 만들었고 그의 이미지는 완전히 추락하게 되었다.
강인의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이천십칠 년 그는 여자친구를 폭행했다는 혐의로 또다시 구설에 올랐다. 경찰이 출동하는 사건으로까지 번졌으나 피해자의 고소 취하로 인해 형사처벌은 피할 수 있었다. 하지만 이 사건은 이미 강인의 이미지에 깊은 상처를 남겼고 대중은 더 이상 그에게 기회를 주지 않았다. 결국 이천십구 년 강인은 슈퍼주니어에서 공식 탈퇴를 선언했다. 그는 자신의 반복된 실수로 인해 그룹과 멤버들에게 더 이상 피해를 주고 싶지 않다고 밝혔고 자신의 행동에 대해 사과했다. 하지만 그의 탈퇴에도 불구하고 대중의 실망감은 쉽게 가시지 않았다. 그는 긴 사과문을 통해 자신을 돌아보고 반성하겠다고 했지만 이미 한번 무너진 신뢰는 회복되기 어려웠다. 강인의 몰락은 단순히 개인의 추락이 아니라 연예계 전반에 걸쳐 유명인들이 자신의 행동에 얼마나 큰 책임을 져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남았다. 그는 한때 슈퍼주니어의 인기 멤버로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스타였지만 음주운전과 폭력 사건 등으로 인해 그 모든 것을 잃게 되었다. 연예인의 이미지는 대중과의 신뢰로 형성되며 그 신뢰가 무너지면 회복하기가 매우 어렵다는 것을 그의 사례는 여실히 보여주고 있다. 강인은 한국 연예계에서 음주운전과 폭력 사건이 얼마나 치명적인지, 그리고 한 번의 실수가 어떻게 반복되어 더 큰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로 남았다. 한국 연예계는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빛을 발하는 몇몇 배우들이 있다. 그 중에서도 이서원은 한때 가장 주목받는 신예 배우 중 하나였다. 천구백구십칠 년생으로 이서원은 연기력을 인정받으며 빠르게 스타덤에 올랐다. 수려한 외모와 신인답지 않은 연기력으로 그는 여러 드라마와 영화에서 인상적인 연기를 펼쳤고 많은 이들이 그의 밝은 미래를 기대하고 있었다. 하지만 이 모든 기대는 이천십팔 년 성추행과 협박 사건으로 산산이 부서지고 말았다. 이서원은 당시 여러 인기 드라마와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대중의 사랑을 받던 중이었다. 특히 그는 드라마 병원선에서 강한 존재감을 드러냈고 이후에도 다양한 작품에서 활약하며 차세대 한류 스타로 자리매김할 준비를 하고 있었다. 하지만 그가 저지른 치명적인 실수가 그 모든 가능성을 하루아침에 앗아갔다. 사건은 이천십팔 년 사월로 거슬러 올라간다. 이서원은 한 여배우와 술을 마시던 중 그녀에게 성추행을 시도했다는 혐의를 받았다. 이 과정에서 피해자가 저항하자 그는 흥분한 상태에서 칼로 그녀를 협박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지면서 이서원의 경력은 돌이킬 수 없는 길로 접어들게 되었다.
당시 대중은 이서원이 보여준 이미지와 그의 행동 사이의 극심한 괴리에 큰 충격을 받았다. 많은 팬들은 그가 드라마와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친근하고 성실한 이미지에 속았다는 배신감을 느꼈다. 특히 그는 당시 인기 예능 프로그램 뮤직뱅크의 엠씨로 활동 중이었으며 여러 작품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던 상황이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그의 성추행 및 협박 사건은 팬들은 물론 함께 일하던 동료 배우와 제작진들에게도 큰 충격을 안겼다. 사건이 공개된 후 이서원은 즉시 모든 프로그램에서 하차했고 출연 예정이었던 작품들에서도 그의 출연분은 전부 삭제되거나 대체 배우가 투입되었다. 그가 출연 중이던 드라마 어바웃 타임에서는 그의 하차 이후 후임 배우가 배정되어 촬영이 재개되었다. 제작진과 동료 배우들은 예기치 못한 상황에 직면하여 많은 어려움을 겪었고 이서원으로 인해 수많은 사람이 피해를 입게 되었다. 이서원은 결국 법정에서 자신의 죄를 인정하게 되었고 그의 경력은 이 사건으로 사실상 끝나버렸다. 대중은 그의 복귀를 허락하지 않았고 업계에서도 그를 다시 기용할 의사가 없음을 명확히 했다. 신예 배우로서 떠오르던 그가 저지른 행위는 너무도 치명적이었고 한 번 실추된 이미지와 신뢰는 다시 회복하기 어려운 것이었다. 이 사건은 단순히 한 배우의 몰락으로 끝나지 않았다. 한국 연예계 전반에 걸쳐 대중의 사랑을 받는 유명인들의 행동과 윤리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워주는 계기가 되었다. 팬들은 그들의 스타가 공인으로서 더욱 책임감 있는 행동을 하기를 기대하며 연예계는 이러한 사건을 통해 다시 한번 자정 능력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다. 이서원은 한때 밝은 미래를 약속받은 유망 배우였지만 그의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 그 모든 것을 잃게 되었다. 성추행과 협박이라는 치명적인 범죄는 그를 대중의 눈에서 완전히 사라지게 만들었고 그의 이름은 이제 연예계에서 더 이상 언급되지 않는다. 이 사건은 단순히 그가 배우로서 잃은 것을 넘어서 인간으로서의 신뢰와 존엄성까지도 무너뜨린 사례로 남게 되었다. 이서원의 몰락은 명성과 성공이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음을 보여주는 생생한 사례이다. 아무리 유망한 배우라 할지라도 도덕성과 윤리의식이 결여된 행동은 결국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는 사건이었다. 박유천 마약 스캔들과 몰락한 아이돌의 상징.
한때 박유천이라는 이름은 한국 연예계에서 완벽함의 상징으로 여겨졌다. 티브이엑스큐와 제이와이제이의 멤버로서 그는 감미로운 목소리와 뛰어난 외모로 수백만 명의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하지만 최근 몇 년간 그의 이름은 그 화려함을 잃었고 특히 마약 스캔들로 인해 아이돌 문화의 어두운 면과 명성의 무거운 압박을 상징하는 인물이 되었다. 박유천의 성공은 마치 동화와 같았다. 어린 시절부터 가수가 되겠다는 꿈을 키운 그는 티브이엑스큐의 멤버로서 정상에 올랐다. 티브이엑스큐는 케이팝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그룹 중 하나로 아시아 전역에서 사랑을 받았다. 박유천은 음악뿐만 아니라 연기에도 두각을 나타내며 여러 인기 드라마에서 활약, 명실상부한 만능 엔터테이너로 자리매김했다. 그러나 반짝이는 겉모습 뒤에는 연예계의 냉혹한 현실과 유혹이 도사리고 있었다. 이천십구 년 사월 박유천은 전 약혼녀인 황하나와 함께 마약 스캔들에 휘말리며 대중을 충격에 빠뜨렸다. 황하나는 한국 재벌가의 상속녀로 두 사람의 관계는 이미 큰 관심을 끌고 있었지만 마약 혐의가 더해지면서 사건은 일파만파로 번졌다. 처음에 박유천은 모든 혐의를 강력하게 부인하며 마약을 했다는 증거가 나오면 연예계를 은퇴하겠다는 입장까지 밝혔었다. 하지만 이어진 조사 결과 박유천은 필로폰을 사용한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게 되었고 결국 자신의 혐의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 이 사건은 팬들과 대중에게 큰 충격을 안겼으며 연예계 전반에 걸쳐 큰 파장을 일으켰다. 수년간 쌓아온 그의 깨끗하고 완벽한 이미지가 한순간에 무너졌고 그의 경력은 회복 불가능한 상태로 치달았다. 법원은 박유천에게 집행유예 십 개월과 보호관찰 이 년을 선고했다. 이 사건은 단지 박유천 개인의 추락을 넘어서 케이팝 산업 전반에 대한 경고의 메시지가 되었다. 박유천은 마약에 빠진 첫 번째 아이돌은 아니었지만 그의 몰락은 명성과 그로 인한 압박이 얼마나 큰 위험을 동반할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었다. 팬들과 대중 앞에서 항상 완벽한 모습을 유지해야 하는 아이돌의 이미지와 그 이면의 유혹은 그들조차 피하기 어려운 문제였다. 형기를 마친 후 박유천은 연예계를 떠나겠다고 선언했으나 이천이십 년에는 다시 복귀를 알리며 재기의 의지를 보였다. 그러나 이미 팬들의 마음에 깊이 새겨진 마약 스캔들의 여파는 쉽게 지워지지 않았다. 그는 다시 활동을 시작했지만 그의 이름은 더 이상 과거의 영광과 동일시되지 않았다. 한때 찬란했던 그의 이미지는 완전히 훼손되었고 그가 이전의 정상적인 자리를 회복할 가능성은 희박했다.
오늘날 박유천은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명성의 무게와 그로 인한 압박이 어떻게 사람을 무너뜨릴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 존재가 되었다. 그는 케이팝 역사상 가장 성공한 스타 중 하나였지만 한순간의 실수로 인해 모든 것을 잃어버린 인물이기도 하다. 박유천의 몰락은 업계와 팬들에게 명성이 영원하지 않으며 그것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개인의 관리와 정신적 안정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워주는 사례로 남았다. 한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꽃미남 아이돌로 드라마 꽃보다 남자에서 눈부신 활약을 보이며 대중의 사랑을 한몸에 받았던 김현중. 그는 에스에스 오백일의 리더로서 무대 위에서의 강렬한 퍼포먼스와 매력적인 외모로 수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러나 이천십사 년 그의 인생은 한순간에 폭로된 사생활 스캔들로 급격히 어두워지기 시작했다. 사랑받던 스타에서 법적 논란의 중심에 선 인물로 그의 삶은 폭력, 논란, 그리고 끊임없는 법정 공방의 소용돌이 속으로 빠져들었다. 김현중의 몰락은 전 여자친구 A씨가 그에게 폭행을 당했다고 고소하면서 시작되었다. 이천십사 년 팔월 A씨는 김현중이 지속적으로 자신을 폭행했고 그로 인해 갈비뼈가 부러지는 등 심각한 부상을 입었다고 주장했다. 김현중 측은 처음에는 서로 간의 오해와 말다툼이 있었을 뿐 폭행은 없었다고 부인했다. 그러나 경찰 조사 결과 김현중은 결국 A씨에게 일부 폭행 사실을 인정했고 이에 따라 대중의 시선은 급격히 그를 향해 비판적으로 바뀌었다. 이 사건은 단순히 연인 간의 갈등을 넘어서 그동안 김현중이 보여줬던 순수하고 매력적인 이미지를 송두리째 뒤흔들었다. 팬들은 그의 행동에 실망했고 그의 오랜 커리어 역시 큰 위기에 직면했다. 당시 김현중은 대중들에게 사과의 뜻을 밝히며 사건을 마무리하려 했지만 이것은 오히려 시작에 불과했다. 폭행 사건 이후 잠시 잠잠해지는 듯했으나 김현중과 A씨의 논란은 다시 한번 불거졌다. 이번에는 A씨가 김현중의 아이를 임신했다는 충격적인 주장이었다. 이천십오 년 A씨는 김현중이 자신을 폭행했을 때 임신 중이었으며 그로 인해 유산을 겪었다고 밝혔다. 이 주장은 김현중에게 또 다른 큰 타격을 주었고 둘 사이의 법적 분쟁은 더욱 복잡해졌다. 이 과정에서 김현중과 A씨는 서로를 상대로 수많은 소송을 제기했다.
김현중은 A씨를 명예훼손으로 맞고소했고 A씨는 김현중이 자신에게 엄청난 정신적 고통을 주었다고 주장하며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다. 이 법정 공방은 몇 년간 계속되었고 각종 증거와 증언들이 엇갈리며 사건은 더욱 혼란스러워졌다. 특히 A씨의 임신 여부와 유산이 진실인지에 대한 논란은 법정에서 끊임없이 다투어졌다. 김현중의 법적 논란은 대중의 이목을 끌었을 뿐만 아니라 그의 이미지 회복에 큰 걸림돌이 되었다. 법정 공방이 이어지는 동안 김현중은 팬들과 대중의 반응이 극명하게 갈렸다. 일부 팬들은 여전히 그를 지지하며 그의 복귀를 기다렸지만 대다수의 대중은 그의 복귀에 회의적이었다. 특히 폭행과 관련된 논란은 그의 인성에 대한 의문을 품게 만들었고 그는 더 이상 순정파 꽃미남으로 기억될 수 없게 되었다. 이천십칠 년 법원은 A씨가 김현중과의 임신 및 유산 주장에 대해 명확한 증거를 제시하지 못했다며 김현중의 명예를 회복시키는 판결을 내렸다. 그러나 이 판결이 그의 이미지를 완전히 되돌릴 수는 없었다. 이미 수년간 이어진 논란과 스캔들로 인해 대중의 신뢰는 크게 훼손된 상태였다. 김현중은 이후 활동을 재개하려 했지만 여전히 그를 둘러싼 차가운 시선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김현중은 논란 후에도 음악과 연기 활동을 재개하며 복귀를 시도했다. 그는 이천이십 년 코로나 십구 팬데믹 속에서 새로운 앨범을 발표하며 가수로서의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주었다. 또한 팬들을 위해 다양한 온라인 공연을 진행하며 자신의 커리어를 회복하려는 노력을 기울였다. 그러나 그를 둘러싼 논란은 여전히 그림자처럼 따라다녔고 많은 사람들은 그가 완전히 복귀할 수 있을지에 대해 의구심을 가졌다. 김현중의 사건은 단순히 한 연예인의 사생활 문제를 넘어서 대중의 기대와 실망, 그리고 연예인이라는 직업에 대한 무거운 책임을 상기시키는 사건이 되었다. 그의 행동은 단지 개인적인 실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가 쌓아온 모든 이미지와 대중의 신뢰를 무너뜨렸다. 특히 폭행과 법적 공방은 대중의 도덕적 기준에 크게 어긋나는 행동으로 인식되었으며 그의 복귀에 큰 장애물이 되었다. 김현중의 삶은 여전히 그늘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그의 과거는 결코 완전히 잊히지 않을 것이며 대중의 신뢰를 다시 얻기 위해서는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다. 법적으로는 무죄 판결을 받았지만 그가 남긴 상처는 팬들과 대중 모두에게 깊이 남아있다. 한때 모든 이들의 사랑을 받았던 스타가 어떻게 한순간의 행동으로 인해 인생이 뒤바뀔 수 있는지를 김현중의 이야기는 생생히 보여주고 있다.
김현중은 끊임없이 자신을 돌아보고 대중의 시선을 받아들이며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 그의 굴레는 단순히 법적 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다시 정의하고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에 대한 무거운 과제를 남기고 있다.